올해는 내년의 기운과 합세를 해서 팔월 일이 지나고 구월, 시월부터는 큰 넓은 들녘에 벼농사가 다 시작해서 수확을 할 때다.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천운당아씨 백송입니다. 영상만으로는 궁금한 점이 많으실 텐데요. 댓글로 생년월일, 사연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 날 때마다 댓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 양띠들은 어쨌든 역마살과 도화살을 좀 갖고 있죠. 음, 즐거운 사람들이에요. 배포도 있고 남전 일을 많이 하고 나에 대한 어떤 결실은 잘 맺지 못하죠. 어쨌든 인간의 정이 많아서 그래요. 어.
선생님, 인간의 정이 많으면 거절을 잘 못하잖아요.
음. 음.
선생님만의 그 거절을 쿨하게 하는 방법.
그래서 거절하는 방법은 내가 힘들 때 과연 저 사람이 나한테도 이런 배려를 해줄까? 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죠. 음, 근데 결론적으로 없다 생각하면 과감하게 거절을 하셔라. 어, 신미생의 서른세 살, 남자는 육 년의 대운이 들어왔고요. 이제 벌면 돼요. 직장에서는 관운이 들었기 때문에 시험 봐가지고, 어, 내가 한 자리를 더 들어가야 된다. 그러면 그 자리 과감하게 들어가실 수가 있고, 또한 여자분들은 약간 이별의 공망이 떴어요. 그래서 좋은 친구와 좋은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가 조금 소홀해질 수 있다. 또한 장거리 여행을 할 때 몸이 조금 아플 수 있으니 조금 건강을 챙겨서 여행을 하는 것도 괜찮고, 또한 남자나 여자나 올해 구월, 시월, 십일월만 잘 준비를 하면 내년에 삼월, 이월, 삼월 때부터는 괜찮다. 금전은 들어 쓰는데 내가 약간 손재수가 보인다. 그래서 남한테 돈을 빌려준다든지 남한테 책임을 묻는 행위를 한다든지 남에게 뭔가 너 주식 투자해볼래? 이거 해볼래? 해서 내가, 어, 책임을 질만 안 하면 된다.
직장 이동, 이직 이런 부분은 어떨까요?
작년부터 이동수는 들었죠. 모든 사람들은 더 좋은 자리를, 어, 가기를 원하고 더 나은 직봉을 갖고 원하기를, 가기를 원하는데, 조금 내가 생각했던 금액보다 조금 낮더라도 움직이면 더 많은 수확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꼭 그 금액을 받아야 되겠다 하면 조금 힘이 들 것이고, 조금 내가 자리는 괜찮은데, 어, 금전이 조금 부족하다, 직봉이 좀 낮다 해도 옮기고 나서 이, 삼 년만 있으면 괜찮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동해도 괜찮다. 사십오 세 기미생, 음, 삼 년의 대운은 들었는데 올해 구월, 팔월 추석이 지나서 구월, 시월은 약간 주춤할 수가 있어요.
음,
아니 다 했는데 왜 잘 안 되지? 이럴 수가 있는데 그거는 약간, 어, 쉬어간다 생각을 하시면 되고, 시월이 지나고 십일월, 십이월부터 다시 괜찮으세요.
음,
그렇기 때문에 사업을 다시 구성하시거나 장사가 조금 돼서 점포를 늘려야겠다, 늘려야겠다 하신 분도 늘려도 괜찮고요. 계란 장수가 계란은 잘 팔릴 것 같아요. 사업도 능통하고 재수가 열렸으니까 금전 잘 받으셔서 작년, 재작년에 힘들었던 거 다시 예, 재결합하듯이 돈을 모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음. 집안에 이제 여자를 기준으로 봤을 때 남편이랑 이혼을 하고 싶은데 불화가 끊이지 않아서 그럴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결혼을 해서도 괜찮았는데 자식을 하나가, 하나를 얻자마자 무슨 문제가 생기고 어떤 문제가 돈 때문에 문제가 생겨서 두 부부의 관계는 문제가 없는데 돈 때문에 문제가 생기고 자식 때문에 문제가 생기고 이런 문제가 많은데, 그럴 때는 일단 두 분의 사주를 보고 환경을 봐야 된다고 봐요. 어, 어떤 문제 때문에 이런 문제들이 생겼는지. 그래서 다시 재결합을 할 수 있다 하면 서로 양보를 해서 살아가는 방법도 있고, 가령 집안에 산을 움직였다든지 묘를 이장을 했다든지 누군가가 돌아가셨다든지 어떤 문제로 인해서 이별이 들었다 하면 그거는 고쳐야 되겠죠. 가택 수리라는 게 있어요.
네네.
집안을 내가 조금 변형을 해서 해야겠다 해서 주방을 수리한다든지 어, 화장실을 수리한다든지 이런 일이 많잖아요.
네. 네네.
인테리어. 그래서 그런 일을 했을 때 문제도 생길 수 있거든요.
음,
이거는 어디 빨리 가셔서 점사를 보시고 해결 방안을 찾는 게 좋아요. 음, 정미생 오십칠 세. 작년에 힘이 무지 들었을 거예요. 떡으로 얘기하면 백설기가 모락모락 김이 나야 되는데 차가운 기운이 돌았다. 올해는 내년의 기운과 합세를 해서 팔월이 지나고 구월, 시월부터는 큰 넓은 들녘에 벼농사가 다시 시작해서 수확을 할 때다.
네. 음.
그래서 남한테 빌려준 돈도 내가 다시 받을 수 있는 운세고, 빌려줬던 어떤 물건이나 행정이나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런 것도 다시 내가 찾아들을 운세니까 주의 깊게 한번 다시 살펴보시고 연락 두절됐던 사람들과도 한번 교류를 해서 받을 수 있는 금전이 있다면 빨리 받아서 회복하시는 게 좋아요.
사실 올 한 해 가장 이슈가 됐던 나이거든요.
음. 음.
성주 운이 들었다 해가지고.
음.
근데 아직 어, 그걸 고민하다가 시기를 막 놓친 분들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성주운이 들었다 이제 뭐 여러 유튜브에서도 말씀을 드리고 하잖아요. 안 하실 거예요.
네네.
고집이 세서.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다는 판단력이 굉장히 강하시고 남이 해라 해서 이분들은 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 직성, 자기 생각이 맞아야 하시는 분들이거든요.
내가 섬기는 종교가 있다면 그 종교에 순종을 해서 내가 발판이 돼서 움직이는 게 좋죠. 내년에는 꼭대기로 올라가야 되는데 여러 가지의 그 힘듦이 들어올 수니까 그 어떤 가정 파탄도 되고 금전의 문제도 되고 자식의 건강도 걱정도 되니까 잘 살피셔서 어디 상담을 하셔가지고 편안하게 내가 살아야 될 것 같아. 이제는 누구의 말도 조금 들어야 된다. 능통하게 자연스럽게 물 흘러가듯 산새에 바람 불듯이 그런 식으로 흐른다면은 정미생이 오십칠 세 곱게 날고 사람도 아름답게 살죠. 운세는 좋아요. 육십구 세 을미생, 여성일 경우는 수명이 길 것이고 남성일 경우는 약간 단명수가 있는데 어떻게 저림 증세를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겠다. 혈압적으로 중풍, 뇌졸중 이런 걸 조금 걱정하시는 게 좋겠고, 어, 자녀에 대해서는 약간 풍족한 기운은 들어요. 자녀로 인해서 모든 좋은 일이 있으니까 축복받고 어, 좋다, 축하받을 일이 있다. 내 스스로의 걱정은 만들지 마셔라. 내 걱정을 만들기 때문에 걱정이 끊임없이 들어오는 운세다. 어, 이제 살아가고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네요.
네, 이분들은 문서 매매 운기 뭐 가- 해도 되는지.
어쨌든 을미생 분들은 자기의 성향이 굉장히 단단하고 그 작은 고추, 아린 고추처럼 성향이 맵거든요. 맵기 때문에 만약에 문서를 잡고 계시고 이동을 해야겠다 그러면 이동을 하셔도 누군가가 투자를 해라. 근데 나는 안 하겠죠. 어쨌든 투자, 투자 쪽으로 본다면 금을 조금 사셔라. 집에 금고가 있다면 금고에다 금의 이름을 써서, 당신의 이름을 써서 금고에 놓고 건강이라든지 재복이라든지 그런 이름을 써서 금고에 조금 비치를 한다면 재수가 좀 좋아지겠죠. 그래서 나날이 어, 좋아진다. 어, 좋아지고 귀가 아리고 힘들면은 빨리 병원 가셔라. 귀에 문제가 생기고 몸에 염증이 늘어날 운세다. 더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생년월일, 사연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시간 날 때마다 댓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 저는 서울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천운당아씨 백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